안녕하세요. 데이업 멘토 김대훈입니다. 자, 저번 영상에서 제가 하림그룹이랑 이제 에이치엠엠 일 차 이제 협, 협의가 이 주 밀려났고, 일단 일 차적으로 일단, 어, 이야기 자체가 조금 잘 안 됐었었죠. 그럼으로 인해서 아무래도 좀 주가가 계속해서 좀 떨어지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어, 아직까지는 역시 이월 육일까지 저희가 계속해서 어, 이야기를 기다려 봐야겠죠. 다만 이제 또 새로운 뉴스라든지 뭐 정리 차원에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고요. 어, 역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그래도 하림은 계속해서 인수를 하려고 할 것이다 라는 부분에 관해서, 어, 제가 계속 이제 과거 영상들부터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었죠. 그래서 오늘은 일단 좀 정리를 하면서, 어, 그리고 또 이월 육일 날까지 한번 더 일 차 결과 합의를 한번 기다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빠르게 뉴스부터 한번 보시고 갈게요. 오늘 이제 바로 새로 나온 뉴스인데 좀 정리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일단은 좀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럼 한번 빠르게 보시도록 할게요. 자, 새로운 뉴스입니다. 자, 일월 이십구일 오늘 새벽 일곱 시에 나온 뉴스죠. 그리고 역시나 결국은 똑같습니다. 어, 돈이 문제인 거라고 제가 이제 경영권과 그 다음에 이제 작은 기업이 이제 큰 기업을 이제 인수를 하려다 보니까 계속해서 시장에서 반응은 너네 진짜 돈 있냐, 어, 자본금 괜찮냐, 어, 이런 자금들에 관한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내용을 하나하나 볼게요. 자, 일단은 이제 부제목이겠죠. 어, 주주간 계약 협상 지지부진 이 주 연장이 됐죠. 그래서 추가로 이제 이 주 연장키로 했는데 역시나 간섭을 줄이려는 하림 vs 이제 최소한 정부는 이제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선이 필요하다, 최소한의 장치가 필요하다라고 계속해서, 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거 주식 전환 배당 제한 요런 것들이 쟁점이고, 결국은 인수하려는 체력, 즉 이제 돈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어, 뭐 해운동맹, 이거는 제가 저저번 시간에 이제 그 하팍로이드랑 이제 하팍로이드가 이제 에이치엠엠 동맹에서 탈퇴를 한다는 거 설명드렸었었죠. 이 부분도 이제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시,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데이업 채널에서 하림이라고 검색하시면 제가 찍은 영상 쫙 다 있거든요. 그거 제목 보시면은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 하나씩 하나씩 다 볼 수 있으시니까 한 번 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내용을 한번 저랑 같이 보겠습니다. 이거 내용이 참 좋더라고요. 제가 했던 내용을 거의 한 번에 좀 요약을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제가 좀 들고 왔는데, 일단 산업은행과 해양진흥공사, 에이치엠엠 대주주죠. 그래서 이제 할인 장기화가 되고 있다, 협상이. 양측은 오 주간에서 했는데 결국은, 어, 이 주 추가 협상을 해서 이제 이월 육일까지 일 차 협상 일단은, 어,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는 거고, 주가도 조금 그래서 좀 빠지고 있는 부분이 있죠. 아무래도 좀 확실하게, 어, 결과가 나오진 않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인수자 이렇게 해서 맞부딪히는 거고, 어, 일단은 하림은 에이치엠엠 인수 후에도 간섭을 받지 않, 않는다는 거죠. 간섭을 받지 않는다는 게 무슨 말이냐. 즉 경영권, 경영권을 내가 가져야 되는데 계속해서 이 정부에서 이제 산업은행이랑 해양진흥공사에서 야, 에이치엠엠 같이 이렇게 큰 회사를 네가 마음대로 하면은 어, 배당금이라든지 이런 것들 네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의 선은 있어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감시할 장치가 필요하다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 거고, 그것 때문에 에이치엠엠 배당 제한 일 년에 오천억으로 제한하는 이거죠. 그리고 잔여 영구채 주식 전환, 이것도 이제 제 영상 보신 분들 알죠? 이제 일조 육천억 가량의 그 영구채가 있는데 이게 주식으로 전환하게 되면은 A, 그 하림의 보유 지분이 어, 낮아지게 되는 거죠. 이 부분 하나씩 제가 조금씩 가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아, 지금 설명해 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어, 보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더 복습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오십칠 점 구 퍼센트의 이제 하, 어, 산업은행이랑 어, 여기 해양진흥공사 에이치엠엠 대주주가 요렇게 가지고 있죠. 근데 요거를 하림이 가져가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하림 지분이 이제 에스피에이 계약 통해서 오십칠 점 구 퍼센트가 되는 건데, 근데 영구채가 일 점 육 조가 있죠. 요게 이제 주식으로 전환이 되지 않습니까? 영구채 발행이 됨, 아니, 영구채가 이제 주식으로 발행이 된다, 된다고 하면은요. 그러면은 신주가 되기 때문에 하림의 진짜 이제 월, 그 삼, 오십칠 점 구 퍼센트에서 일 점 육 조가 주식으로 이제 전환이 되면은 삼십칠 퍼센트의 이제 지분이 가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에 관해서 이제 경영권의 이슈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거를 조금 더 유예를 해달라라고 하는 거고, 유예가 안 된다고 하니까 그러면 우선 매수권을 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죠. 자, 이런 부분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거 장려 영구채 삼 년간 영구해달라. 그리고 오 년 이후에는 주주간 계약을 효력을 이제 없애달라. 요런 것들이거든요. 요 이제 오 년간의 주주 계약 효력이 뭐냐면은요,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하림이 어 이제 에이치엠엠 대주주 쪽이죠. 아까 전에 해진공 이쪽에다가 오 년 뒤에는 이제 우리가 이거 계약한 거 이제 풀어달라. 즉 이게 뭐냐면은 일 년간 이제 에이치엠엠 현금 배당 오천억 하는 거, 그 다음에 일정 기간 동안 지분 매각하지 말라고 한 거, 이거는 다 이제 정부 측 이제 산업은행 이쪽 이제 이쪽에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정부 측 사외이사 지명 뭐 요런 것들도 이제 오 년 뒤에는, 오 년까지는 그래 너가 너네가 하는 거 해줄게. 근데 오 년 뒤에는 내 마음대로 해달라, 하게 해달라 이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계속해서 요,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거죠. 이제 정부 너네 오 년 뒤에는 이제 손 떼라. 우리가 마음대로 할 거다. 근데 정부에서는 아, 이거 안 된다. 이거는 계속해서 해야 된다. 이것 때문에 계속해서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이제 역시나 여기서 보시게 되시면은 겉으로는 충분하게 확보한 이제 자금 조달이라고 했는데, 자금 조달이 이제 에이치엠엠 인수하는데 얼마 들죠? 육조 사천억 들죠? 이 중에서 도, 돈 어떻게 나눠 갑니까? 자, 팬오션에서 삼조 이제 유증 때릴 거죠. 삼조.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됩니까? 어, 그 다음에 이제 인수금융이라고 해가지고 당연히 이제 그 뭐 증권사라든지 아니면은 은행이라 대형 쪽으로 해서 삼조 사천억 땡겨 올 거죠. 자, 그렇, 이렇게 되면은 삼조 사천억을 일단은 이제 은행이라든지 이쪽에서 빌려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죠? 이제 피이에프 쪽으로 이자가 일 년에 이제 이천사백억 정도 나오죠. 일 년에 이천사백억. 근데 이 이천사백억을 하림은 어떻게 충당하려고 하죠? 에이치엠엠 인수에서 오십칠 점 구 퍼센트의 이제 지분에서 배당금이 일 년에 이제 이천팔백억 나오죠. 아, 그러면은 이 돈 가지고 빌린 돈을 이자를 내려고 하는 거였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림은 실제로 돈 크게 들어가는 거 없이, 어, 공짜로 이렇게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다 기억하시죠? 그래서 아까 전에 말했던 것처럼 영구채가 이제 주식으로 전환이 돼서 원래 하림이 오십칠 점 구 퍼센트를 가져야 되는데, 어, 영구채 전환이 되면 주식수가 더 많이 늘어나니까 삼십칠 퍼센트대 이제, 어, 지분을 가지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 배당금이 작아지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이 돈 빌린 거에 대한 이자 내기가 불안해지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영구채에 관해서 제가, 어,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오십 퍼센트 밑이니까 이것도 또 경영권에 관련돼서도 문제가 되겠죠. 아, 이런 모든 경영권들, 어, 이런 경영권 문제에서 아무래도 좀 더 계속해서 제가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도 나오죠. 인수금융 이조 원만 일으켜도 연이자 천억 넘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제이케이엘 파트너스랑 하림이랑 같이 이제 하는 거 아시죠? 이것도 설명드렸으니까요. 피이에프 쪽으로 해서. 자, 그래서 뭐 이렇게 이렇게 됐고, 결국은 이제 뭐 돈이 많이 든다. 어? 그래서 이제 에이치엠엠 이제 현금 가지고 결국 너네, 어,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지금 계속 보고 있는 겁니다. 제가 봐도 지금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는 확실히 현금성 자산이라든지 이제 돈에 관련해서 너네 확실히 돈 이거 제대로 잘 안 되면 한 번에 삐걱 날 건데 이거 괜찮냐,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 지금 여기도 나오죠. 에이치엠엠이 속한 디얼라이언스, 제가 이거 저저번 영상에서, 어, 이거 풀어드렸죠.
독일 하팍로이드랑 원래 에이치엠엠 이쪽이 원래 같은 해운 동맹이었는데 독일 하팍로이드가 이제, 어, 이 위 덴마크 머스크랑 손잡으면서 여기 빠져버리니까 결국은 이제 유럽가, 유럽으로 가는 배가 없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서 또 이제 위험적인 리스크가 좀 있다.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결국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딱 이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까지의 내용 딱 정리를 해줬고, 그리고 이제 하림 너네 진짜 돈 조금만 삐끗하면은 이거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야 정말 힘들다. 어, 참 힘들다. 그래도 저는 긍정적으로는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건 뉴스 한번 보더라도 이제 제가 제 영상 꾸준하게 보셨던 분들은 다 이거 다 이해하시지 않습니까? 혹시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진짜 제가 이거는 제 영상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요. 정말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하림이라고 이제 데이업 채널에서 검색하시면은 제가 이 부분 싹 다 다 풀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 한 번만 더 보시면은 정말로 좋으실 겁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했던 이야기를 정말 뭐 빠르게 이야기했던 거기 때문에 좀 더, 어, 빠르게 빠르게 넘어간 부분이 있으니까 자세하게 보시고 싶은 분들은 그냥 이제 제 영상 하나씩 하나씩 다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차트 보겠습니다. 제가 이 삼천팔백 원 구간대를 꼭 지켜줘야 되는데 삼천팔백 원 구간대 안 지켜주면은 어, 주가가 더 떨어질 수도 있다 했죠. 그때 한 삼천사백 원까지는 좀 열어놔야 된다고 했었는데 결국은 삼천팔백 원대가 뚝 떨어지게 되면서 아쉽지만 이제 조금 더, 어, 주가가 더 떨어졌는데 이것도 결국은 아무래도 이제 이슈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아시지 않습니까? 이 주 연장이 됐고 협상이 잘 안 되니까 이 실망감에 이제 매물을 내놓아서 이제 주가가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최근에 이제 제가 항상 이제 말씀드렸던 게 제이피모건 중요하다고 했죠. 제이피모건이 지금 최근에 이제 더욱더 이제 주식을 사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역시나 제이피모건이 지금 일 등이죠. 이 하림에 매수하는 것 중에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이 제이피모건에 이제 따라서, 어, 확실히 이제 이슈가 있고 저는 외국인을 믿어라. 저를 믿지 말고 외국인들이 지금 계속해서 제이피모건에서 하림을 사고 있고, 어, 이슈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월 육일까지. 원래라면은 이제 이번 달 말까지, 일월 말까지였는데 이 주 연장이 돼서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저희는 좀 더 기다려야 되는 거고, 지금 제이피모건은 더욱더 매수를 하고 있고, 지금 최근 삼 거래일 동안 제이피모건이 지금 또한 오십만 주 정도 가량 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보시면은 보세요. 지금 계속해서 이제 제이피모건이 사고 있죠. 이러한 부분들을 봤었을 때 저는 여전히, 어, 주가가 좀 더 떨어지고는 있지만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삼천팔백 원 깨져버렸으니까 더 떨어지는 거는 어쩔 수 없고, 저희는 이제 일 차 결과가 나올 때까지 이월 육일까지 이슈를 기다려야 된다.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찍은 영상도 결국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어, 어떤 식으로 흐름을 이어갔는지에 관해서 복습 영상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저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제가 원하는 거는 여러분에게 어, 좋아요, 구독입니다. 어, 특히 그래서 제 영상 계속해서 추적하셔가지고 제가 최신 뉴스 이런 것들 하림에 관해서는 제가 제일 빨리 올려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제 영상 보시면은 하림 뉴스라든지 하림 정보는 제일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좋아요랑 구독 누르셔서 제 영상 빠르게 빠르게 추적해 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기업을 쉽게 설명하는 남자 김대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